정확히 두 달 만에 구독자 11만이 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정확히 세 달 만에 구독자가 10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혹시 요즘 유튜브 구독자가 너무 안 늘어서 답답하신가요? 그런데 만약 이 한 가지만 알게 되면 두 달 만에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저는 실제로 두 달 만에 구독자 11만 명을 만들었고 지금은 채널 3개를 합쳐서 구독자가 60만이 넘더라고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채널이 바로 채널이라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두 달 만에 구독자 10만을 만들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만약 구독자를 늘리는 게 최우선 목표라고 하면 쇼츠를 올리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시니어 쇼츠를 올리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제가 24년 11월 25일부터 25년 1월 25일까지 정확히 두 달 만에 구독자 11만이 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특히 이날은 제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하루에 구독자가 4,000명 가까이 늘었더라고요. 또 다른 채널 하나를 보여드리면 2월 15일부터 5월 15일까지 정확히 세 달 만에 구독자가 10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하루에 최대 4,200명 정도 구독자가 늘었네요. 위 두 채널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시니어 대상으로 쇼츠를 올리는 채널이라는 것입니다. 시니어분들의 특징 중 하나가 구독을 정말 잘 눌러준다는 점인데요. 이 채널을 보시면 제 시청자 중에 약 65%가 만 65세 이상이고요. 또 다른 채널을 보시면 이 채널은 무려 94%가 만 65세 이상이시거든요. 이처럼 제가 만든 영상들이 대부분 시니어 타겟이기 때문에 저는 빠른 기간 안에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를 보여드리면 지금 이 영상이 조회수가 320만 회가 나왔고요. 구독자가 무려 12,000명이 증가했습니다. 수익은 약 93만원 정도 되고요. 다른 영상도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 영상은 조회수가 63만 회가 나왔는데 구독자는 9,000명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수익은 약 16만원 정도 되네요. 위 영상들이 모두 시니어 대상으로 한 영상들인데요. 구독 전환율이 어마어마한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2030 세대보다 전환율이 거의 10배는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튜브에서 시니어 타겟은 여전히 블루오션이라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신다? 그러면 무조건 시니어 타겟으로 하셔야 돼요. 왜냐고요? 쉬우니까요. 2030 세대의 선택을 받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나요? 20대, 30대 친구들은 쇼츠 볼 때 어떻게 보냐면요. 인트로 1초만 보고 재미없으면 바로바로 넘겨요. 그런데 우리 시니어분들은 어떠시죠? 조금만 관심을 끌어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 영상을 시청자들이 끝까지 보면 어떻게 될까요? 유튜브 입장에서는 아, 이 영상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이구나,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줘야겠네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시켜줍니다. 구독도 잘해주고 좋아요도 잘 눌러주고 영상도 끝까지 봐주는데 시니어 채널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길 텐데요. 시니어 영상을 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도대체 어떤 영상을 만들어야 되나 궁금하시잖아요. 시니어 타겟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는 제가 이전 영상에 만들어 놓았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 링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마 공통적으로 궁금한 점이 생길 텐데요. 그러면 도대체 구독자가 20만인 채널에 수익이 얼마냐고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유튜브의 수익은 구독자 수와 비례하지 않아요. 유튜브의 수익은 오직 조회수를 통해서 발생합니다. 그러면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도 구독자가 20만이면 기본적으로 조회수가 엄청 나오는 거 아니야? 제가 데이터를 하나 보여드리면 아까 보여드렸던 320만 조회수가 나온 쇼츠 영상인데요. 해당 영상을 시청한 시청자를 분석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구독 안함의 비율이 97%고 구독 중인 비율은 겨우 2.3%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구독자가 많다고 해서 구독자들이 영상을 많이 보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유튜브는 내 구독자에게 보여지는 플랫폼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의 시청자에게 노출되는 플랫폼이에요. 즉, 구독자 수에 의존하기보다 아직 나를 모르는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영상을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쇼츠 영상의 조회수당 수익이 얼마인지도 궁금하시죠? 오늘 진짜 제가 그냥 다 알려드릴게요. 해당 내용은 나중에 제가 따로 더욱 자세하게 영상을 만들 텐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시니어 쇼츠 영상의 경우 일반적으로 조회수당 0.3에서 0.4원 정도 됩니다. 지금 데이터를 보시면 조회수가 127만 회를 기록을 했는데요. 1000회 조회수당 수익이 433원으로 총 수익은 55만원 정도 됩니다. 조회수당 수익은 영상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고요. 아무래도 조회수 수익이 구글에서 주는 광고 수익 기반이다 보니 연초에는 상대적으로 단가가 낮고 연말이 될수록 단가가 올라가더라고요. 한 달 수익은 얼마나 되냐고요? 지금 보시면 채널 하나에 가장 잘 나왔을 때가 딱 1,000만원 조금 넘게 나왔습니다. 하루에는 최대 57만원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고요. 그런데 제가 채널을 3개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3개 합쳐서 얼마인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환율이 미쳤잖아요. 지금 촬영하는 시간 기준으로 1달러당 1468원 정도 되는데요. 유튜브 수익은 구글로부터 달러로 받기 때문에 환율이 오를수록 조회수 수익도 함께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환율이 떨어지면 그만큼 수익도 같이 떨어지게 되겠죠.
물론 구독자 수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청자 입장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신뢰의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구독자가 많을수록 내 채널을 한 번 더 클릭해보게 되고 이 사람 콘텐츠는 믿을만하겠다는 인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 초보라면 시니어 쇼츠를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시니어 타겟은 구독 전환율이 높고 영상을 끝까지 봐주는 비율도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 성장의 비밀은 구독자 수가 아니라 내 영상 하나하나에 반응하는 진짜 시청자입니다. 내 영상을 끝까지 봐주고 응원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내 채널을 성장시키는 핵심입니다. 결국 구독자는 숫자일 뿐이고 시청자는 내 콘텐츠의 생명입니다. 혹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면서 어려웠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과 질문 하나하나가 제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